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 오늘도 예, 광주의 맛있는 맛집, 예, 여기 뭐 진짜 <laughs> 골목길에 숨은 맛집인데 일단은 오래돼 보였습니다. 이 돼지갈비 집인데 이게 노포 오래된 집 한 삼십 년, 사십 년, 오십 년 이렇게 된 식당들 그 버티고 온, 어, 그만의 뭐 강점이라든가 숨어있는 경쟁력이 있을 것 같은데요. 뭐 고양이가 막 돌아다니네요. 네. 자, 오늘은 이제 광주 남구에 있는 어, 유명한 식당입니다. 이 고깃집이죠. 예, 그 식당 한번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 자, 여기 광주 남구 봉선동, 봉선동 아니고 방림동 일대인 것 같은데, 이렇게 병원 사이에 있는 아, 이런 이제 가게입니다. 이 돼지갈비 전문점인데, 어, 굉장히 오래된 집입니다. 이 일대에서는 굉장히 유명한 집인데, 저는 이제 이제 두 번째 오는 길이에요. 어, 여기 보면 이제 외관부터 좀 근사하죠. 예, 이름은 시골집 돼지 숯불갈비. 지금 뭐 지금 저녁 시간 좀 지나서 배달 지금 하고 계시는 것 같고, 이렇게 이제 구성이 좀 돼 있습니다. 예, 만 사천 원이죠. 일 인분 떡갈비 만 사천 원. 그렇게 비싸진 않고, 호박죽, 바지락죽 이런 게 메뉴에 있어요. 이런 거 좀 특이하죠. 예, 셀프 샐러드 바도 있는 것 같고, 이렇게 운치가 이렇게 있습니다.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 걸음 한 언니에게도 끝내 얼굴을 보여주지 않는.
저 안에서 이제 고기를 좀 구시는 것 같고요. 이렇게 이제 테이블은 이제 좌식 테이블 있고, 야, 신기하게도 여기 식당 안에 뭐 자라가 있네, 진짜로. 여기 보면은 보이시나요? 자라가 있어, 자라. 돌같이 보이고 자라랑 금붕어가 꽤 많이 있는데, 오, 신기하네. 이거 이제 인테리어가 잘 됐고, 무슨 꽃이 폈네요, 이게. 예, 꽃도 있고, 오, 진짜 옛날에 진짜 오래된 느낌이 있는 식당인데 인테리어가 좋습니다. 고기가 막 숨겨서 이렇게 움직이고 있고, 아, 이런 걸 잘 만들어놨네. 또 거북이 큰 게 또 있는 것 같은데요. 야, 이거 신기하네. 이 자, 자라가, 자라죠, 자라. 자라 맞죠? 자라 큰 게 여기 지금 수-, 이렇게 헤엄치고 있습니다. 와, 이거 진짜 뭐 자라가, 아, 이거 자라 아니고 거북인가요? 거북 같기도 하고 자라 같기도 하고, 붉은 게 거북인가? 이게 엄청 큽니다. 이거 뭐 한, 한 십 년 이상 컸던 것 같은데, 물고기랑 이렇게 인테리어가 있습니다. 옛날에는 다 좌식만 있었던 것 같은데 지금 이제 입석이랑 이렇게 갖춰져 가지고 있습니다. 야, 여기 이제 맛있는 거를 이렇게 먹을 수 있네요. 이, 이게 사라다 좋아, 좋아하는 사라다도 있고, 아, 이거는 매실 젤리, 예, 이렇게 이제 셀프바가 구성이 돼 있어서 이렇게 먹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 이제 미역 냉국도 있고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후식 메뉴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좀 한가한 시간이긴 한데 지금 한 다섯 테이블 정도 손님 들어와 있습니다. 자, 이제 메인 요리가 나왔습니다. 이 돼지갈비 다 익혀서 나온 것 같고요. 이 숯불에 저기 구우고 계신 분이 계세요. 화덕에서 숯불에 딱 구워가지고, 어, 다 먹을 수 있게끔, 이게 담양식 돼지갈비 다 익혀서 바로 잘라서 먹을 수 있게끔 이렇게 나옵니다. 사실 먹기도 좋고 사실 맛도 있죠. 이렇게 이제 밑에 이제 이렇게 불을 좀 떼면서 이게 온기가 예, 나갈 수 있게끔 셀프바에서 가져왔던 사라다 이렇게 맛있게 가져왔고요. 요거는 이제 매실, 어, 매실 젤리, 그런 야채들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한번 맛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사주에 먹을 복이 있다고 하는데 요새 잘 먹고 다닙니다. 예. 예, 이거 이제 돼지갈비인데, 예, 광주에서 진짜 오래된 식당 같아요. 이거 한 삼십 년 가까이 돼 보이는 것 같은데, 요게 돼지갈비가 이제 메인 요리인 것 같습니다. 요거 기름기가 잘잘하고 밑에 소나무가 좀 깔려 있어가지고 그 또 운치가 좀 있습니다. 여기를 다 익혀서 나왔는데 맛있을 것 같아요. 요거는 이제 그냥 먹어도 되고 이렇게 싸서 먹어도 되는데, 예, 한번 볼게요. 음, 고기가 부드럽고 육즙이 좀 살아있는 것 같아요. 쫄깃쫄깃하니 고소하고 또 달달한 맛도 있고, 음, 아주 맛있습니다. 이, 맛있으니까 맛있다고 하는 거죠. 어, 상추도 좀 싸가지고 셀프바 운영하는 게 사실 힘들죠. 요즘 원자재값 많이 올라가지고 이 가격이 그렇게 비싼 것도 아니에요. 일 인분에 만 사천 원이면 서울에서는 돼지갈비가 일 인분에 만 팔천 원, 이만 원 한 데도 있잖아요. 만 사천 원은 굉장히 착한 가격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요거 남자의 이 몸에 좋은 이 마늘, 이렇게. 요거 파 이렇게 해서 했습니다. 이 파는 약간 소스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제 자, 자 여러분 아 하십시오. 아, 아, 아. 광주에 맛있는 집이 많습니다. 오래된 집, 예, 배울 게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오래되고 좀 낡은 것 같긴 한데 그 속에서 좀 풍기가 나오는 그런 느낌적인 느낌. 이게 이제 맛하고 여러 가지 분위기가 합쳐지면서 또 한 끼 맛있는 광주의 돼지갈비, 시골집 돼지갈비, 광주 남구 방림동, 예, 남구청 그, 근처에 있으니까 여러분 다음에 와셔서 한번 오셔도 괜찮을 겁니다. 여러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거 한 백 년 된 통나무에 자라가 새끼를 까가지고 진짜 여기서 나와서 키워서 이렇게 한다고 하시네요. 사십 년이 넘었다고 합니다.
진짜.